오늘의 캐치마인드 합시다. 캐치마인드 합시다.
좋아요.
또 있어.
<laughs> 왜 그래?
너 앵무새를?
왜 그래? 이게 뭐야? 아, 오늘도 이거 쓰고 하는 건가요? 어디 봐보자. <laughs> 왜 쓰고 하는 거야, 이거?
귀엽잖아.
좋네.
이름 어떻게 바꿔?
이거 이름표.
왜 자꾸 죽이는 거야?
이살인마.
살인마.
아, 내 고양이.
왜 자꾸 하는 거야? 됐어? 됐어? 다들 상자 선택하세요, 상자.
어.
아직 넣지 마시고요. 아직 리얼이가 안 됐나 본데?
음.
구구구구구 애기 고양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아직 이름이 없어요. 구구.
<laughs> 왜 저래? 아, 동물들 다 저리 가라 그래.
내가 귀여운 거 보면 좀 저런. 아, 어떡해.
왜 그래?
아, 얘네들 맨날 집중한대.
엉엉엉엉.
오, 오.
치안이야, 파렴치한.
하자.
오케이.
알죠?
꼭 해야 돼, 거기?
깔끔하잖아, 하는 게.
이런 완벽주의자들. 대충 살란 말이야.
딱. 뭐야, 하고 있었네. 어, 초코송이,
이거 아무리 봐도 토끼지, 토끼!
아닙니다. No.
해적선, 배.
어디서 봐야 돼?
어?
오리너구리!
어? 헐, 어떻게 알았어?
어, 야, 나도 여기서 보고 그거 생각났어.
저렇게 생겼어! <laughs> 야, 완전 잘 만들었다.
그니까. 우리는, 우리네?
와, 신기하다.
완전, 완전 오리너구리.
아,
헐.
우리도 아니고 오리너구리를 어떻게 알아요?
우리도 아니고, 우리도. 아, 왜 자기 거 걸려,
왜 다 자기 거 걸리지?
뭐,
계속. 아, 이거는 다른 사람이 냈을 때 그 고충을 느끼길 바라고 낸 거였는데. 아,
다 자기 업보야.
다들 아침을 품고.
<laughs> 아니, 착하게 살라고요.
업보다, 업보. 아, 진짜.
아, 본인은 매운맛 얼마나 매운 거 내셨길래.
아, 나는 이번에 다 엽떡 초보맛 수준으로 냈어.
하겠습니다. 엽떡 초보맛 수준 웃기네, 진짜.
전 엽떡 초보맛도 냈거든요?
아, 참, 맵찔이시네요.
가 배경이라고?
응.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
아낌없이 주는 나무.
<laughs> 아니야.
어, 정답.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아니야? 이게 뭘까요?
에?
뭐야?
나무까지.
정답.
아!
어?
<laughs>
<laughs> 저기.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놓고
야!
뒤질라고. 아, 동생 들어왔어.
예?
아니, 갑자기. <laughs> 갑자기요?
<laughs> 동생.
뒤질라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니야. 동생이 <laughs> 들어와서.
아,
자, 간다.
피아노.
아니야.
뭔가 떠오를 것 같으면서 모르겠네.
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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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야?
자야.
오,
뭐야, 정답이야?
어, 정답.
뭐야?
예.
알았어, 알았어. 자, 시작한다.
오케이. 오, 장미, 아니. <laughs> 벚꽃 모양이야. 예뻐.
아이고. 이렇게 하고.
연어!
먹고 싶다.
맛있겠다.
이게 뭘까?
뭐야?
잠깐만. 일단 대충 만들고 가닥을 잡을게.
정답, 스위치.
아, 아니야. 어, 왜 이렇게 못 만들었냐? 아하.
선물 상자? 리본?
사탕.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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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야? 아, 사탕 맞다고?
사탕.
어, 뭐라고?
사탕.
사탕이라고?
오!
어.
오!
뭐지, 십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뭐지? 사람인가?
사람이면 초록색으로 했을까?
태양일 수도 있잖아. <laughs>
어?
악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아,
아!
거북이!
늦었다.
오, 맞아, 맞아.
자라, 자라, 자라!
아, 거북이 정답.
거북이가 맞아.
안아!
아싸!
오!
아, 근데 귀엽다.
오. 그니까.
귀여워.
귀여워. 꼬리, 꼬리, 꼬리 넣어줘. 에헤, 귀여워.
아,
에, 귀여워. 차디 거 중간 맛이야.
어허! 중간 맛이면 쉽네.
중간 맛.
봐볼까? 야, 이씨!
과연?
아, 이거 참 나의 건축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되었나. 자신 없다, 사실. 아,
뭐, 뭘 해도 아까 사탕보단 낫겠지.
왜 그래? 이게 있나, 보통?
뭐 동물 같은데.
정답, 용.
그 단어가 아니야.
드래곤.
그렇지, 정답!
오!
정답!
아, 맞아.
오!
쉽다니까. 중간 맛이지.
야, 건축이 어려워 죽겠구만.
야,
무슨 쉬워, 쉽기는.
드래곤. <laughs>
건축이 어려워 죽겠다고.
그런가.
야, 난이도 몇이야? 그건 말해줘.
쉬워, 쉬워.
쉽다고? 거치대.
정답, 비숑.
뭐라고?
오!
뭐라고?
미니 비숑.
퀴즈 포메리안!
응?
야, 뭐야, 치와와?
야, 아니야, 로밍 맞췄어. 비숑.
뭐야, 뭐야, 어떻게 맞춘 거야?
비숑?
<laughs> 어떻게 맞춘 거야?
비숑? 비숑?
어떻게.
야, 내 눈에는 그냥 두 발 달린 그걸로밖에 안 보이는데?
나 토끼인 줄 알았어, 토끼.
아니, 두 발 달린 우리 귀여운 인공지능 로봇 있잖아. 야, 아니, 대칭이 안 맞잖아요. <laughs>
얼굴이 난데?
얘들아,
네.
너네 상식만 있으면 충분히 맞출 수 있어.
상식이 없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나는 못 맞춰.
아니야, 이 정도는 알아. 학교에서 다 배워. 자, 간다.
정답, 베토벤.
어, 어떻게 알았어!
우와!
어떻게 알았어!
오! 오! 야, 와!
고마워.
예.
오케이. 빨간색. 넷플릭스. 유튜브, 아니야?
뭐만 하면 나오는 그,
아니, 색깔이 비슷해서. 뭐지?
저게, 구미호, 오미호.
얘들아. <laughs>
여기 버섯은 의도된 건가요?
뭔데? 아! 단풍잎! 단풍! 단풍나무!
캐나!
캐나다? 오! 캐나다 아니야?
아, 메이플 스토리!
네.
맞았어!
와!
맞았어!
<laughs> 메이플 스토리.
야, 이 버섯은 뭔데?
<laughs>
이 버섯은 뭐냐고.
메이플 스토리의 게임 아이콘이 버섯이야.
아.
진짜 미치겠다.
재밌었다. 오케이.
뽑을게. 핫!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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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헛! 오!
뭔데, 뭔데, 뭔데?
병오. 매우 순한 맛.
병호. 어허! <laughs>
야, 근데 내용이 매우 순한 맛이긴 한데, 약간 드래곤 느낌 나는데?
아니, 드래곤 옆에 그게 있어서 그래.
<laughs> 아,
<laughs>
뱀.
오, 정답! 정답!
아, 뱀!
정답. 뱀이야.
그래, 쉽다니까.
뱀이잖아.
혀.
형.
아, 진짜 이거는,
아, 나도 이번에 다 쉬운 거 했는데 완전 착한 맛.
이거는, 이거는 쉬울 수도 있고 안 쉬울 수도 있어요.
오케이. 해봅시다.
시작.
음흠. 뭐야? 사람이야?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사람이 아니야?
아니라고? 사람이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사람이야.
아니, 사람 엎드린 것 같아, 나.
이게 사람이 아니면 뭐죠?
끝이에요? 야, 이 끝이라고?
뇌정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디서 봐야 좀 잘 보이는 각도인지 좀 말해줄래?
아, <laughs> 이게,
이거 그냥, <laughs>
이거 먹을 수 있어?
야,
아니,
어.
먹을 수,
아니, 먹으려면 먹을 수 있겠지?
뭐, 아, 먹을 수는 있겠지.
먹어?
근데,
씨앗?
여기 이쪽, 한 이 정도?
예티 같은 거?
이 정도?
그래, 야, 사람이 솜도 먹고, 종이도 먹고, 철도 씹어 먹는.
여기.
이게 뭐지?
물개! 아, 그거, 물범!
어! 어!
물범!
어!
아,
어! 어, 정답!
어!
그거.
어, 어, 어.
어.
물방술당.
하풍물범!
맞았어, 맞았어.
<laughs> 아! 하풍물범! 아니, 야, 얼굴이 왜 이렇게 납작해?
아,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납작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거 해줘야지.
그래. 좀 뽀동뽀동하게 해줘. 아니, 이거 꼬리야? 나 이거 다리같이 보이잖아.
아, 아니, 나도 진짜 이거 다린 줄 알았어. <laughs>
엎드린 <laughs> 사람.
아, 아, 꼴이라고 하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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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오, 예.
자, 갑니다.
야, 야, 너무, 노골적이게 표현하지 말아줄래?
스무 선수.
노골적이라기보다는,
정답 비키니.
아니야. <laughs> 비키니는 맞아. <laughs> 정답은 아니야.
야,
아, 모델 워킹?
아니야.
그리고 일단 내가 특징을 봤는데 일단 무조건 가슴은 빵빵하더라.
아, 그런 거 표현하지 말라고.
아, 왜?
아, 보기 싫어. <laughs> 진짜 보기 싫어.
<laughs> 아,
그런 거.
아, 숭해.
아, 진짜 보기 싫어, 저거. 네, 빨리.
알았어, 알았어.
네.
이게 뭐지?
세 글자예요. 이거는 힌트를 줘야 된다.
피규어?
어, 정답!
어?
어?
나 완전 잘 만들지 않았어?
정답!
야!
정답이 뭐야?
피규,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못 들었어.
피규어.
피우거.
뭐야.
음.
피규어?
아니, 미안해.
아니, 난 금발에 외국인에 집중을 해가지고.
애니메이션 캐릭터 같은 거를 표현하려고 했어.
아, 그거 진짜. 숭하다, 진짜. 우리 집에 있는 건 이렇게 생긴 거 하나도 없는데.
라마 한 마리.
아, 라마,
그거 봐서 그래, 그거 노자키군 있잖아.
뭐야. 안 봤어, 나는.
거기 등장인물 한 명이 가지고 다니는 피규어가 이렇게 생겼어.
<laughs> 뭘 들고 다니는 거야. 아, 마지막 피규어였습니다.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저에게.
잘 만든 것 같아.
아, 만들긴 잘 만들었어. 여기는 그냥 다른 거 하나 만들라 그런 거야?
어, 맞아, 맞아. 약간 남자 캐릭터 하나 만들라 그랬어.
그래.
그런 거 있잖아. 그거 약간 근육질 빵빵한, 아, 수영복만 입고 있는, 아, 그런 거.
벌써 12시가 넘었네요. 야, 우리 오늘 그래도 32개 한 거 알아?
근육이 최고야.
2시간 동안?
아, 진짜?
진짜?
어, 우리
많이 했다.
많이 했다.
<laughs> 너희 도플갱어니 방금 뭐냐? 나 똑같은 소리 두 번 들리는 줄 알았어.
우리가 좀 통해. <laughs>
맞아. 특별히 짠 건 아니고, 우리가 뭐 천생연분인 걸 어떡해.
맞아. 맞아. 그걸 어떡해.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제 오늘도 그거 있어야지.
아, 재밌었다.
아니, 오늘도 그거 있어야지.
뭐?
기억에 남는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빨리, 빨리 다들 채팅 켜. 아니, 책 들어.
네.
책 들어, 책.
책.
기억에 남는 거.
쪽입니다.
자, 오늘은 드래곤, 물범, 피규어, 나뭇가지, 사탕, 러시안 블루 고양이, 부채, 립스틱, 메이플 스토리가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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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기억에 남습니다.
해야지.
<laughs> 우승, 이 중에서 우승을 고르기는 조금 그렇으니까.
우승은 하나만 해야지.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급히 여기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마무리해야겠어. 아, 마지막에 너무 큰 걸 봐버려서 조까 그래네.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왜 자꾸
수고하셨습니다.
저기서.
죽이세요?
맞아. 마지막 그만 가만히 둬도 됐잖아.
안녕.
어딜 가는 거야, 당신, 이리 와.
튀었어.
자, 오늘은 드래곤, 물범, 피규어, 나뭇가지, 사탕, 러시안 블루 고양이, 부채, 립스틱, 메이플 스토리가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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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기억에 남습니다.
해야지.
드래곤, 물범, 피규어, 나뭇가지, 사탕, 러시안 블루 고양이, 부채, 립스틱, 메이플 스토리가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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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기억에 남습니다.
해야지.